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노래가 아닙니다. 쓴 심장을 뒤흔들고 온몸을 전율케 하는 진정한 무대의 마법입니다. 믿기 어려운 감동과 소름이 한순간에 몰려오는 전유진의 최고다 당신 무대가 드디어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한일 톱텐쇼라는 무대에서 그녀가 펼친 노래는 단순한 가창이 아니라 마치 한 편의 드라마, 아니 한 편의 전설과도 같았습니다. 여러분이 단 한 번이라도 이 영상을 보았다면 이 감동을 결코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시작되는 순간 공기는 얼어붙고 관객의 숨소리는 멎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무대였길래 이렇게까지 흥분을 감출 수 없는 걸까요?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당신. 이런 가사 한 줄이 이렇게까지 강렬하게 다가올 수 있을까요? 단순한 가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사랑의 절규, 영혼의 울림, 그리고 전유진만이 표현할 수 있는 진정한 감성의 폭발이었습니다. 마치 태풍처럼 몰아치는 그녀의 감정선은 단순히 귀로 듣는 노래를 넘어 가슴속을 후벼 파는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원곡자인 김혜연조차도 감탄할 만한 완벽한 소화력. 그렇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감정을 노래하는 예술가입니다. 그녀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 마치 조명이 그녀만을 비추듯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압도적이었습니다. 고운 한복처럼 부드러우면서도 강철처럼 단단한 그녀의 음색은 듣는 이들의 심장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감미로운 시작, 그리고 점점 고조되는 감정선. 그리고 절정에 다다른 순간 관객들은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노래가 중반에 접어들었을 때 분위기는 이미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한음 한음 울려 퍼질 때마다 관객석에서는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마치 가슴속 깊이 묻어둔 감정을 하나하나 끄집어내어 다시금 생생하게 되살리는 듯했습니다. 당신이 최고랍니다라는 가사가 반복될 때마다 마치 주문을 외우듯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각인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강렬한 무대인가요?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사건, 하나의 역사, 하나의 혁명이었습니다. 많은 가수들이 감정을 담아 노래하지만 이렇게까지 듣는 이들의 가슴을 후벼 파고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스며드는 목소리는 흔치 않습니다. 전유진의 최고다, 당신은 그야말로 전설이 되어버렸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에도 관객석은 한동안 정적이 흘렀습니다. 누구도 쉽게 입을 뗄 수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강렬했던 무대, 너무나도 압도적인 감동이었기에 한동안 아무도 말을 잇지 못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곧 엄청난 함성과 박수 소리로 뒤덮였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살아 숨 쉬는 예술가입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살아있는 감정과 뜨거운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최고다 당신이라는 노래가 이렇게까지 강렬하게 다가올 줄 누가 예상했을까요? 그녀의 감정이 담긴 목소리가 전율을 불러일으키고 가사의 한 줄 한 줄이 마치 뜨거운 불꽃처럼 가슴속을 파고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무대를 놓친다면 후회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한 트로트 무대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의 감동 서사시이며 음악적 혁명의 순간입니다. 단 한 곡으로 이토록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가수는 많지 않습니다. 전유진이기에 가능한 무대였습니다. 최고다 당신이라는 노래는 그녀를 통해 다시 태어났고 그녀만의 감성으로 다시 완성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무대가 더욱 기대되지 않나요? 오늘 이 순간 우리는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감성을 노래하는 아티스트이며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진정한 음악의 힘을 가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노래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를 감동시킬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이 감동을 함께 나누지 않겠습니까? 그녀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녀의 감정에 공감하며 이전율의 순간을 함께하세요. 다음에도 더 큰 감동과 놀라운 무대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전유진의 음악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니까요. 끝이 아닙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